안녕하세요. NSM 근막 테크닉의 나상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이 앞 시간에 흉요음악 이쪽을 잡는 걸 연결해 가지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번 시간에는 이 좌골신경통, 이 골반 쪽에 뒤쪽에서 잡아주는 거하고 이제 손을 밑으로 이어 가지고 하는 걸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장골능을 여기서 잡는 거는 앞쪽에서 했으니까 이제 천골부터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는 천골 중앙입니다. 요추를 따라 내려오는 데입니다. 지금 이번 시간에 하는 거는 요통하고 좌골신경통이 있어 가지고 엉덩이 쪽이 저리거나 다리가 저리거나 다리에 뭐 지내린다든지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 걸 잡아주겠습니다. 천골은 일단 중간 부위는 이쪽으로 이완을 해줍니다. 지압식으로 골막을 이렇게 누르면서, 그 다음에 옆에 이 부위는 가로로 지긋하게 누르고 한 3초 정도 뼈 있는 데서 하나, 둘, 셋, 세 번 정도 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영상이 끝나는 후반부에 이 관련된 근육들은 나열을 해 드릴 테니까, 제 책에 있는 그림들을 나열을 해 드릴 테니까 참조를 하셔가지고 끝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 누르는 여기는 여기서 통증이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신경에서 지금 누르는 오른쪽 요 밑에 쪽에 보면은 이쪽에서 통증이 와가지고 제대로 앉지도 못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신경은 미추신경인데 여기를 지긋하게 근막을 눌러 가지고 펴주시면은 많이 잡힙니다. 천골은 요 보시면은 요 라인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장골능은 앞쪽에서 했기 때문에 옆으로 이제 갑니다. 이렇게 대각으로 그냥 누르려면 힘드니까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다음 손가락으로 지긋하게 눌러가지고 견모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라인을 따라 가지고 끝에 보면은 뼈가 이렇게 잡힙니다. 이 부분을 지긋하게 눌러가지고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한 번씩만 지나가면 되는데, 초보자들은 그냥 이 라인을 잡고 한 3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요 라인을 따라 가지고 약간 비스듬히 해가지고 견모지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잡아주다 보면은 이 뼈 끝에 보면은 동그란 방추가 이렇게 잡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쪽 부위에 보면은 방추가 여기 잡히거든요. 그러면은 대둔근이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으로 보고 설명하면은 대둔근은 이렇게 대전자 쪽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게 이게 대둔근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이게 중둔근, 그 안에 있는 게 소둔근인데, 지금은 대둔근하고 일단 중둔근하고 요 안에 있는 요 안쪽에 있는 이상근하고 요 푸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안에 보면 쌍사지근, 하사지근, 그 밑에 쪽에 보면은 폐쇄근이 요렇게 있는데, 일단 요 정도의 근육만 기억하시고, 여기도 제가 올라가서 자, 요렇게 견모지로 가볍게 비스듬하게, 자, 여기도 여기 섰으면은 쌍사지근하고 하사지근하고 이 라인이 지금 대둔근이 여기 유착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럼 이 라인이 지금 안 좋다는 겁니다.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그게 이제 느껴집니다. 케어에 있어 가지고 어디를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디가 안 좋은지를 찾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지금 되게 안 좋습니다. 자, 여기를 눌렀으면은 이제 그 다음 테크닉은 누르고 누르면서 여기를 살짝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은 인대입니다. 인대. 미골 인대입니다. 누르고 여기를 지긋하게 이렇게 이완을 해주는 겁니다. 자, 반대쪽도 누르면서 이렇게 늘려주고. 자, 손가락 힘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견모지를 눌러가지고 다시 눌러가지고 이렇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이렇게 견모지를 누르고 누르면서 이렇게 다시 늘려주고, 견모지를 누르고 누르면서 늘려주고. 자, 요 꼬리뼈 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꺾여가지고 안쪽으로 휘어져 있는 분들은 여기 인대들이 굉장히 밑으로 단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누르면서 여기를 이렇게 늘려줍니다. 여기 이렇게. 그래가지고 꼬리뼈 쪽만 살짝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꼬리뼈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만 해줘도 굉장히 아픕니다. 아프기 때문에 천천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근육이 대둔근이기 때문에 대둔근은 여기 대전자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골에서 대전자 쪽으로 이렇게 근육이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잡고 누르면서 이제 이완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완하는 방법은 사지를 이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지로 해가지고 늘려주셔도 되고. 자, 지금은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죠. 나중에 이완을 하고 난 뒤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은, 자, 초보자들은 이 좌골신경통 잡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착착 하시면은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자, 이완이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갈라집니다. 이제 자, 이렇게 갈라집니다. 자, 이쪽도 대둔근을 먼저 이완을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대둔근이 지금 유착이 될 경우에는 손가락이 이렇게 안 들어갑니다. 약간 비스듬한 방향으로 이렇게 대전자 쪽으로 대둔근을 쉽게 이완을 하지만은 사실은 알고 보면은 대둔근끼리 붙어있는 유착을 풀어가지고 독립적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지금 보이는 이 골반 위쪽은 폐쇄근입니다. 자, 좌골신경통은 요추 4번, 5번에서 신경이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따라가 가지고 앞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둔근을 어느 정도 하고 난 다음에 장골릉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중둔근을 합니다. 중둔근을 할 때는 살짝 올려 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볼록 튀어나온 데가 대전자입니다. 여기까지 이완을 해주는 겁니다. 대둔근하고 중둔근은 하는 방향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케어를 잘 하려면은 근육의 결 방향, 시작되는 지점과 끝나는 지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상근이 요 안에 있는데 이상근만 늘려주고 일부만 늘려준다고 하시면은 잠깐은 움직이기가 쉬워지지만은 지속력은 굉장히 짧습니다. 케어는 여기 근육이 시작되는 부위와 끝나는 부위를 다 해주는 게 유지시간도 오래가고 되게 좋은 겁니다. 여기 대전자까지, 대전자 쪽에 유착이 있으면은 여기를 눌러 가지고 이렇게 이완하는 방법은 모지나 사지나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시작 부위하고 끝나는 지점, 시지점과 정지점을 전체적으로 이완을 해가지고 활성화를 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엉덩이 근육은 대중 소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대둔근하고 중둔근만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소둔근은 이 안쪽에 있는데 여러분들이 초보자들이 잡기에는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대둔근을, 자, 이제 대둔근이 이 안에 풀리면은 이제 손가락이 굉장히 깊게 들어갑니다. 나중에 끝나는 부분에서 뼈하고 근육을 보시면은 지금 하는 방법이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갈 겁니다. 그러니까 대전자 쪽에서 여기 천골에서 시작돼 가지고 대둔근이 이렇게 천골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중둔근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고. 자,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본 이상근, 이 골반 속에 있는 여기 손가락이 들어갑니다. 이제 이렇게 이완이 되면은 지금 여기 들어가는 게 이게 이상근입니다. 이상근 증후군 해가지고 통증이 오고, 자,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죠. 자, 손가락을 올려가지고 여기를 1분만 늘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갈라집니다. 그냥 대둔근을 해주고 나면은 여기가 갈라지면서 여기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쉽게 이렇게 이상근을 늘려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다. 그 다음에 여기 손가락이 들어가죠. 여기가 쌍사지근하고 하사지근이 이제 어차피 이 골반에서 근육이 여기 매달려야 되는데 이게 단축이 되거나 다리가 벌어진다면은 여기가 단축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안장다리가 되면은 여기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좌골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전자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문제가 됐을 때는 대체적으로 팔자걸음을 걷는다든지 하면은 여기가 짧아집니다. 짧아지면은 여기를 늘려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늘어나고 앞쪽이 줄어들면은 앞쪽을 늘려주면 되는 거고, 자, 쌍사지근도 단축이 됐으니까 이완을 해가지고 과신장을 시켜주고 늘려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폐쇄근은 요 밑에 쪽에 보면은 대퇴로 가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자꾸 여기 골반 쪽에서 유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꾸 여기서 누르면서 살짝 이완을 해주면은 여기 유착되어 있던 근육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옵니다. 여기가 지금 떨어져 나왔습니다. 여기도 보면. 자, 이 정도면 지금 여기 해주면은 손가락이 다 들어갑니다. 여기가 이상근인데 지금 이완이 다 돼가지고 활성화 다 된 겁니다. 자, 반대쪽은 잘 안 보이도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하는 게 이상근. 이 대둔근 사이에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도 폐쇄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눌러보면은 이 골반 쪽에 보면은 근육이 딱 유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그시 눌러주면 여기가 뚝 떨어져 나오면서 근육이 움직입니다. 이제. 예, 여기도 지금 떨어졌네요. 폐쇄근. 자, 보시면은 이제 엉덩이가 제대로 되어 있으면 여기가 늘어나는 겁니다. 이 좌골신경통 쪽에서 보면은 이게 팔자걸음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단축이 일어나면서 이 근육들이 단축이 일어나면서 앞쪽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과신장을 시켜 늘려줘야 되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손가락이 거의 다 들어가거든요. 자, 이상근도 들어가고 쌍사지근도 이렇게 들어가고, 자, 보시면은 엉덩이 이렇게 말랑말랑해집니다. 이렇게. 자, 뒤쪽에서 하는 거는 이렇게 하고, 앞쪽은 손을 려가지고 여기서 잠깐 보시면은 앞쪽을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앞으로 넣어 보세요. 그대로 앞으로 넣어 보세요.
자, 앞쪽에서 허리 아픈 걸 설명을 했었죠. 그 다음에 허리 아픈 게 여기 요추뼈에서 보면은 다리 쪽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장요근이라고 있습니다. 요게 이 골반뼈 이쪽에서 유착이 일어나면은 여기 다리를 들거나 걸어갈 때 허리에 통증이 오는 경우에는 이 장요근이 이 대퇴로 연결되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근육인데, 이게 유착이 되면은 다 보행을 하거나 다리를 들어줄 때 이 근육들이 당겨 가지고 허리뼈가 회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통증이 오기 때문에 장요근은 복부할 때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여기서 여기가 전상입니다. 여기를 잡고 여기를 이완해주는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손으로 이 중력을 이용해 가지고 누를 건데, 이런 여기를 눌러 줄 겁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를 이 부위를 가볍게 그냥 중력으로 눌러 줄 겁니다. 자, 그 눌러주는 부위가 이 장요근 여기 지나가는 부분하고 이 안쪽에 보면은 고관절이 있는 부분을 중력으로 지그시 눌러 줄 겁니다. 자, 다시 앞으로 넣어 보세요. 가볍게 그냥 이렇게 해줄 겁니다. 이렇게 사지로 해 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굉장히 딱딱한 부위가 잡힙니다. 이 좌골 부위에 그냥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눌러만 주셔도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들어가 밀어 가지고 손 넣고 그냥 지그시 눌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다 보면은 굉장히 딱딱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 부분을 그냥 가볍게 이렇게 눌러주면서 지긋하게 중력으로 지긋하게 눌러주면서 손가락을 살짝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다 보면은 유착이 돼 가지고 뚝 떨어져 가지고 나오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가볍게 안쪽으로 이어 가지고 이렇게 눌러주다 보면은 굉장히 딱딱한 부위가 잡히거든요. 그 부분을 지긋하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은 딱 떨어져 나오는 게 유착이 풀리는 겁니다. 여기도 지금 여기 유착이 있는데 지긋하게 누르면은 여러분도 이렇게 눕혀놓고 손을 져가지고 이렇게 눌러줘 보면은 굉장히 딱딱한 부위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한 장요근 내려가는 부위는 지긋하게 이렇게 당겨 주셔도 되고, 여기를 이렇게 당겨 가지고 이렇게 늘려 주셔도 되고, 초보자들은 이 정도만 해줘도 좌골신경통으로 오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